네, 이번 수업에서는 평균과 분산의 관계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평균은 무엇이고 분산은 어떻게 구해지고 이러한 것들을 지난 9번째 강의에서 다뤘는데요. 평균과 분산 이 두 개 사이에도 중요한 어떤 신호처리적, 물리적인 관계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러한 관계를 한번 이번 단원에서 한번 다시 정리를 해보도록 하죠. 자, 분산에 대한 식을 다시 살펴보면 분산을 구하기 위해서는 각각의 확률 변수 값에서 평균 값을 빼고 그것들의 차이에 해당하는 것에 에러였죠. 제곱을 해서 그것들을 평균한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즉 분산 그 자체 안에 평균이 들어가 있는데요. 이 평균과 분산의 관계가 주어진 식에서만의 문제가 아니라 실제적으로 어떠한 의미를 갖는지 조금 신호처리적인 관점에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결론을 먼저 말씀을 드린다면 우리가 확률 변수가 다음에 무엇이 나올지 예측한다거나 또는 주어진 여러 가지 observation 데이터들을 이용해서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어떤 확률 변수가 무엇이다, 어떻게 될까라고 추정하는 이런 확률 변수의 추정 또는 예측할 때 우리가 예측하게 되는 확률 변수의 값이 있겠죠. 그 값과 실제로 발생하게 되는 확률 변수 값이 있습니다. 즉 예측값과 실제로 발생하는 확률 변수 값이 있는데 이거 두 개의 차이에 해당하는 값을 우리가 오차 또는 에러라고 하죠. 자, 이 형태를 우리가 다음과 같이 정리합니다. 평균은 이 추정과 예측을 했을 때 발생하는 오차가 평균 제곱 오차가 최소가 되게끔 만들어주는 우리가 확률 변수를 추정하는 값이 되고요. 분산은 그때 바로 평균 제곱 오차의 최소값이 됩니다. 자, 식을 보자면 x hat은 우리가 확률 변수에 대한 예측하고자 하는 값이고요. xk는 뭔가 확률 변수가 발생하는 값이죠. xk와 x hat이 정확하게 똑같다면 완벽할 텐데 이제 그와 같은 값이 우리가 예측할 수거나 추정할 수 없을 테니 뭔가 오차가 생깁니다. 이렇게 squared 오차를 가지고 발생 가능한 확률 변수에 대해서 평균을 구한 걸 mean squared error라고 했고요. 이때 바로 x hat이 우리가 확률 변수 값에 대한 뭐 예측값 또는 추정된 값이죠. 이 mean squared error를 최소로 만들어주는 값이 무엇이냐? 이거 minimization 해주는 식이 바로 무엇이냐? 바로 평균값이라는 거죠. 요 평균값을 대입하게 되면 이 전체적인 요 squared error에 해당하는 평균값이 minimum이 되는데요. 그 값이 바로 평균이라는 얘기를 이제 정리한 거고요. 그래서 결과적으로 minimum mean squared error에 해당하는 값이 이렇게 주어지는데 이 주어진 식의 모양은 바로 분산이죠. 그래서 평균과 분산의 이 관계를 우리가 정리할 때 가장 중요한 관점은 무엇이냐? 우리가 확률 변수를 예측하거나 추정할 때 어떠한 값이 나올지 모르는 불확실한 확률 변수 값을 여러분들이 선택하게 되면 기본적으로 평균을 선택하는 거죠. 평균을 선택하게 되면 그 값이 정확하지는 않더라도 여러 번 반복해서 우리가 그 추정된 값과 또 실제로 나온 값 사이에 이 squared error를 평균을 냈을 때는 그 평균된 에러가 최소가 된다는 얘기고 최소의 에러 값이 바로 분산이다. 즉 평균과 분산이 이렇게 연관이 되어 있습니다. 단순히 식에 대한 연산만이 아니라 추정할 때 값과 추정했을 때 가장 minimum이 되는 어떤 에러, 에너지에 해당하는 개념이 바로 분산이다. 이것을 여러분들이 이 내용에서 다시 한번 정확히 이해해 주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종종 우리가 이 x hat을 평균값으로 하게 되면 이제 요 mean squared error의 관점에서 x라는 확률 변수에 대한 optimum estimate다, 뭐 이런 식의 이제 표현을 쓰기도 합니다. 자, 그러면 방금 설명했던 평균과 분산의 관계, 우리가 추정하거나 예측할 때 그 squared 오차와 그리고 그 정확하게 estimation 하는 값, 이 두 가지의 관점에서 좀 직관적으로 정말 그러한 의미를 갖는지를 한번 간단하게 우리가 알고 있는 범위 내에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간단하게 이번에는 좀 직접 써가면서 여러분들에게 정리를 좀 해볼 텐데요. 어떤 우리한테 예를 들어서 f1x라는 함수가 있다라고 하겠습니다. 이 f1x를 예를 들어서 그냥 간단하게 x-1의 제곱 2차 함수를 생각해 보죠. 자, 이 2차 함수를 minimum이 되게끔 만들어주는 x값이 무엇일까요? 뭐 너무 쉽게 우리가 생각할 수 있습니다. 자, 이런 걸 이제 조금씩 확장해 보죠. f2x라고 하는 것은 이번에는 x-1의 제곱, x-2의 제곱이라고 쓰죠. 똑같이 이것을 minimum이 되게끔 만들어주는 x를 한번 구해볼까요? 아마 2차 함수이고 아래로 볼록이니까 우리가 이것을 미분해서 0이 되는 x값을 구하면 쉽게 최소가 되는 어떤 x값을 구할 수가 있게 될 겁니다. 그래서 구하게 되면 결국 x가 무엇이냐? 저 1과 2 이 두 개에 대해서 이렇게 나눠준 값. 이게 이제 바로 x, 요 f2x를 minimum이 되게끔 만들어주는 함수가 되겠습니다.
하나를 더 보자면 이번에는 또 늘려서 1, 2, 3 해당하는 3개까지 해보죠. 이렇게 하게 되면 똑같이 이 2차 함수 항은 3개지만 minimum이 되게끔 만들어주는 걸 똑같이 하면 아마 x-1, x-2, x-3이 있고 2는 다 삭제될 거고 하게 되면 아마도 x는 3분의 1 더하기 2 더하기 3 이런 식의 형태로 이제 minimum이 되게끔 해주는 x값을 정하게 되죠. 자, 이거를 이제 우리가 일반적인 n개로 확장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직관적으로 어떠한 형태가 될지 바로 이제 눈에 보이죠. 이렇게 1부터 그냥 x-n의 제곱, 이 2차 함수를 minimum이 되게끔 만들어주는 x값은 무엇이냐? 어떻게 되나요? 저 1, 2, 요 안에 있는 값들을 다 더하고 그것을 n분의 1로 해준 거죠. 자, 요 2차 함수를 가지고 우리가 최소가 되게 해주는 녀석을 이제 방금 확률 변수의 관점에서 살짝 바꿔보자면 요 f라고 썼던 함수는 일종의 squared error에 해당하는 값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그냥 squared error라고 쓰고요. 그 다음에 1, 2, 3, 4, n 얘네들은 x1, x2, x3 같은 어떤 랜덤하게 나오는 값이라고 생각을 해보죠. 그러면 x-xk의 제곱이고 이때 k는 1부터 n까지입니다. 자, 그럴 때 이 전체를 쭉 합하는 거를 총 개수가 n개니까요. 이 앞에다가 n분의 1만 넣어볼까요? 그러면 이 x-xk의 제곱을 n개 합하고 그거를 n분의 1을 했으니 평균의 형태가 될 텐데 이때 이 x가 이제 우리가 방금까지 얘기해왔던 어떤 estimate, random variable의 estimate라고 생각을 해보죠. 그리고 xk는 x1, x2 random variable이에요. 그러면 x와 xk에 해당하는 얘네들의 합에 대한 n분의 1은 일종의 이제 평균이니까요. 결국 x-xk라는 squared error들을 다 더해서 우리가 n분의 1 mean을 구한 거죠. 그러니까 일종의 mean squared error의 개념이고요. 앞에 hat을 취한 것과 우리가 연관지어서 보자면 estimate 값을 이렇게 hat으로 표시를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앞에서 했었던 것처럼 나오죠. x hat이라는 요 squared error를 mean을 해서 minimum이 되게끔 만들어주는 x값, 그게 바로 무엇이냐? 1, 2, 3, 4, 요 n에 해당하는 것들의 n분의 1이었으니까 x1, x2 얘네들의 바로 평균값이죠. 1, 2, 3, 4, n 대신에 x1부터 xn으로 이렇게 바꾸고 걔네들의 n분의 1입니다. 앞에 요 n분의 1은 그냥 mean의 의미로 squared error의 mean의 의미로 넣었을 뿐이지 이 x값에 영향을 주지 않기 때문에요. 요 형태가 바로 우리가 이제 마치 x를 random variable로 생각한다면 각각 동일하게 한 번씩 발생한 확률 변수의 마치 평균 같은 의미가 되는 거죠. 그리고 여기가 x가 들어갔으니 이 전체 연산한 결과는 분산이 되겠고요. 그래서 요 간단하게 제가 필기로 썼던 이 내용을 우리가 직관적으로 쭉 따라가게 되면 결국 방금 설명했던 것처럼 squared error를 minimum이 되게끔 만들어주는 어떤 estimation 된 값, 이 값은 어떤 때 squared error를 minimum이 되게 만들어주느냐, 평균일 때다라는 것을 우리가 쭉 수학적으로 확인했고 그때 해당하는 모양 자체가 바로 분산이다. 그래서 방금 설명했던 평균과 분산의 추정 예측의 관점에서 그리고 오차를 제곱하고 평균하고 그것을 minimum이 되게끔 만들어주는 값을 구하는 관점에서 우리가 이제 정리하고 그것을 이와 같은 수학적인 관점에서 한번 간단하게 살펴봤습니다. 이런 내용을 통해서 이제 방금 내가 설명했던 여러분들에게 정리했던 내용이 이 두 mean과 variance의 관계가 더욱더 명확해지겠죠. 자, 이번에는 조금 다른 예를 한번 들어볼 텐데요. 결론은 어떠한 내용이냐? 평균과 다른 유사한 개념, median이라는 것을 한번 여기서 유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f1x 이런 녀석들을 다음과 같이 한번 해보죠. 어떤 x-1 이런 함수가 minimum이 되게끔 만들어주는 값은 무엇이냐? X가 1이라는 걸 우리가 잘 알고 있습니다. 다시 f2x라는 함수를 정의해서 이번에는 x-1과 x-2의 절대값 이런 식의 두 개의 함수를 보죠. 이때는 그래프가 1과 2에서 꺾인 선의 그래프가 되죠.
따라서 최소가 되는 값은 1과 2 사이에 아무 값이나 다 대입해도 될 텐데요. 이때는 뭐 1이 돼도 좋고 2가 돼도 좋고 아직까지는 조금 명확하지가 않습니다. 그 이번에 3을 해보면 어떻게 되느냐? 자, x-1의 절대값, x-2의 절대값, x-3의 절대값, 요거 minimum이 되게끔 만들어주는 건 아마도 꺾은 선의 그래프를 여러분들이 찾아내면 그러면 2, 1, 3 이런 식으로 기울기가 서로 나란 달라진 이렇게 꺾은 선의 그래프가 될 텐데 가운데에 있는 2에서 최소값이 됩니다. 아마 이거를 계속 반복하게 되면 결국 어떻게 될까요? 이 n번째 x에 해당하는 이런 형태, k는 1부터 n까지고요. 이거를 최소가 되게끔 만들어주는 x값을 구하라. 대충 직관적으로 직감이 되죠. 그죠? 아마 x는 1, 2, 3, 4, n의 중간 정도 위치에 해당하는 값이 될 거예요. 아마 2분의 n이라고 딱 될 수도 있고요. 2분의 뭐 n 플러스 1의 정수값이 될 수도 있고 어쨌든 이런 값들을 우리는 유사한 개념으로서 평균과 중앙값이라는 말을 쓰기도 했었는데 제가 여기서 하고 싶은 얘기는 바로 median이라는 뜻이에요. 지금은 1, 2, 3, 4 이제 수학적으로 이렇게 이해하기 편한 그래프로 만들 수 있도록 1, 2, 3, 4, n을 대입했지만 우리가 어떤 크기가 정렬되어 있는 1, 2, 3, 4 대신에요. 값들을 만약에 대입한다고 그러면 걔네들을 일렬로 쭉 확률 분포의 크기에 맞게 나열했을 때 가장 중앙에 해당하는 위치에서 이런 식의 꺾은 선의 그래프의 모양처럼 만들어지는 게 이런 절대값이 들어가는 함수의 모양입니다. 이거를 좀 더 일반적으로 쓰자면 이제 x에 아까처럼 xk의 절대값 얘네들을 다 합한 것이 될 것이고요. 그것을 우리가 총 개수 n분의 1로 나눠서 Mean absolute error라고 쓰죠. 이 값이 minimum이 되는 건 바로 무엇이냐? 요 x의 hat이라고 하는 estimate 값이 앞에서와 마찬가지로 저 random variable이라고 생각할 수 있는 x1부터 xk, xn까지 있는 것들의 median이다. 정확하게 중앙값이 될 때는 이제 다 순차적으로 한 번씩 발생하는 것이 될 거고요. 발생하는 확률 분포가 조금씩 서로 간에 다르다면 그때는 결국 확률적으로 딱 0.5에 가장 가까운 위치에 해당하는 변수값이, 즉 median 값이 바로 요 absolute error를 minimization 해주는 값이다. 이렇게 돼요. 그래서 요 얘기에서 여러분들에게 이제 정리하고 싶은 건 squared error를 minimum이 되게끔 만들어주는 해는 평균이고요.
그 다음에 absolute error들, 평균적인 이런 absolute error가 minimum이 되게끔 만들어주는 최적의 해는 바로 그 랜덤한 값들에 대한 random variable 값들에 대한 median이다라는 거죠. 그래서 제가 9번 강의에서 이제 10번에서 설명하겠습니다 라고 얘기했던 9번 강의에서 간단하게 다뤘던 내용 두 가지가 요 이제 첫 페이지와 두 번째 페이지에서 정리가 됐는데요. Squared error를 minimum이 되게 만들어주는 최적의 해는 mean이고요. Absolute error를 minimum이 되게끔 만들어주는 최적의 해는 그 값이 나올 수 있는 것들에 대한 median이다. 이렇게 두 가지를 여러분들이 정확하게 이제 구분해서 기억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앞에서 했던 내용들은 이제 우리가 바탕으로 이제 한번 제대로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보죠. 평균이라고 하는 건 추정하는 관점에서 또는 뭐 어떤 확률 변수 다음에 무엇이 나오는지 예측하는 관점에서 볼 때 평균 제곱 오차, mean squared error를 minimum이 되게끔 만들어주는 최적의 추정값이다. 그게 바로 평균이고요. 그럴 때 분산이 바로 이 평균 제곱 오차가 최소가 되는 그 최소 오차이다. 보통 우리가 어떤 신호나 함수 같은 값들을 제곱할 때, 그래서 더했을 때 에너지라는 의미를 얘기했었는데요. 결국 이 분산은 우리가 도달할 수 있는 최소의 어떤 비용적인 측면에서의 에너지다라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와 같은 결과를 우리가 minimum mean squared error의 관점에서 얘기하고 그 mean squared error에 해당 최소가 분산이었다라는 내용을 정리를 해봤습니다. 그럼 여러분들에게 지난 강의에서 median이라는 얘기도 이제 강조를 했고요. 우리가 또 유도도 해봤지만 이 median이라는 건 결국 어떤 것이냐? 제곱 오차가 아니라 단순하게 absolute difference, 절대 오차에 해당하는 값의 평균적인 값이 최소가 되게끔 만들어주는 최적의 해가 바로 median 값이다 라고 여러분들이 확인도 했고요. 그렇게 기억을 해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것은 우리가 이제 absolute error, absolute difference의 관점에서 minimum이 되게 해주는 결과물이 바로 median. 사실 이때 이름은 뭐 특별하게 없습니다. 이 difference를 제곱한 게 아니니까 이 absolute difference에 해당하는 이 평균적인 에러는 우리가 에러라고 오차라고 얘기하긴 했지만 에너지적인 관점의 값은 아니죠. 에너지는 항상 이렇게 제곱이 돼야 된다 라는 부분을 여러분들이 기억해 주면 좋겠고요.
또 중요한 것은 확률 분포가 굉장히 어떤 특정한 평균값을 기준으로 좌우 대칭적이건 또는 정규 분포 같은 경우, 그럴 때는 mean과 median이 일치합니다. 따라서 우리가 squared error가 minimum이 되는 어떤 estimation을 하든 absolute difference에 해당하는 값이 minimum이 되는 estimate를 하든 결과가 그 확률 변수에 대해서는 이제 동일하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실제로 우리가 이런 mean과 variance, mean과 median이 동일한 그런 상황에 해당하는 확률 분포는 대표적으로 이제 정규 분포인데요. 우리가 많은 확률 분포, 확률 변수들에 대해서 그 확률 분포를 보통 정규 분포로 가정하고 접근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그런 관점에서 뭐 mean과 median에 대한 값이 어느 정도 일치할 거고, 그렇다면은 mean squared error를 하든 mean absolute error를 가지고 estimation을 하든 cost function을 결과가 굉장히 비슷할 것이다 라고 생각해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추정과 예측이라는 관점에서 우리가 그 에러가 최소가 되게끔 만들어주는 이 평균의 의미를 다시 한번 정리를 했고요. 이번에는 추정 및 예측하는 과정에서 분산이 주는 의미를 다시 한번 정리하자면, 이제 우리가 mean이라는 평균값으로 예측을 했을 때 얻게 되는 정말 최소한의 mean squared error, 최소 평균값이 바로 그 에러가 바로 분산이다 라고 정리를 했습니다. 이 얘기를 다시 잘 의미를 보자면, 우리가 아무리 추정을 잘하고 예측을 잘한다 하더라도 확률 변수가 갖고 있는 분산보다 더 작은 squared 평균 제곱 오차가 나오게끔 예측할 수는 없어요. 그러니까 일종의 minimum bound인 거죠. 우리가 예측한 결과는 그 확률 변수가 갖고 있는 분산보다 더 크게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갖고 있는 예측하고자 하는 대상의 이 분산이 크냐 작으냐에 따라서 이제 우리가 추정할 때 정확도 또는 얼마나 잘 맞는지, 오차가 얼마나 커지게 또는 작아지게 되는지가 정해지는데요. 그런 걸 한번 정리를 해봤습니다. 자, 분산이 크다? 그러면 확률 변수의 변동폭이 평균값을 기준으로 들쭉날쭉하다라고 했죠. 커집니다. 그러면 확률 변수를 우리가 추정할 때 그 예측할 때 오차 방금 얘기한 것처럼 커지게 되죠. 반대로 분산이 작으면 발생하는 확률 변수의 변동폭이 평균값을 기준으로 작을 거고요. 우리가 예측을 할 때 또는 추정을 할 때 값은 정확하게 맞추지는 못하겠지만 상대적인 그 오차는 어떠한 경우이든 작아지겠다라는 거죠. 자, 이러한 관점을 우리가 잘 생각해 보면 어떻게 되느냐? 확률 변수의 표준 편차 또는 이 분산에 따라서 자, 확률 변수의 분산이나 표준 편차가 작을수록 우리가 그 확률 변수를 예측하거나 추정할 때 좀 더 정확도가 높아지겠죠. 아무래도 평균적인 제곱 오차든 absolute 오차든 그 값들이 작아질 테니까요. 조금 더 오차 범위가 작아지는 그런 예측이 이루어질 것이고요. 뭔가 이렇게 오차가 커지는 경우보다는 비슷해질 테니 상대적으로 예측이나 추정을 했을 때 불확실성이 낮아지는 경향이 있겠다라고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자, 이것이 주는 의미는 무엇이냐? 여러분들이 뭐 추정, 예측, 뭐 이런 문제를 이제 굉장히 추상적인 문제로 생각할 수 있지만 요즘에 많이 얘기하는 우리가 뭐 어떤 인공지능, 뭐 패턴 인식이나 패턴 분류, 뭐 이런 곳에서 한번 학습을 해본다라고 하죠. 그 학습을 하고자 하는 대상이 되는 패턴들이 굉장히 형태가 다양하거나 그 범위가 넓을수록, 그러니까 결국 이제 분포하는 정도가 분산이 커지는 거죠. 다양하다는 얘기는. 그럴수록 어떻게 되느냐? 바로 이런 형태의 경우가 되겠고요. 우리가 그럼 학습을 하든 또는 인식과 분류를 하든지 간에 그런 성능이 나빠질 가능성이 생겨요. 왜냐하면 아주 정확하게 판별하고 분류하는 데는 한계가 있을 텐데, 즉 오차가 있을 텐데, 그 오차가 분산이 커질수록 커질 테니 다른 패턴으로 막 넘어가는 경우도 생길 것이고, 또 그 패턴 자체의 다양성 때문에 변동폭이 큰 것 때문에 이런 오차가 커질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학습이든 뭐 인공지능이든 여러 가지 대상에 해당하는 어떤 데이터의 일종의 분산, 얼마나 넓게 퍼져 있고 다양한지 그런 정도를 먼저 분석을 해서 그런 성분이 너무 다양하고 굉장히 폭넓은 그런 분산을 갖게 된다라고 한다면 그 범위를 좁혀나갈 필요가 있습니다. 그 범위를 좁혀나가면서 그러면서 이제 어떤 학습이나 또는 분류를 수행해야 되는 거죠. 그런 범위를 좁혀나가기 위해서는 여러분들이 관심이 있는 이 학습 대상의 어떤 특징을 잘 추출해야 되고요. 또는 뭐 선형대수에서 배웠던 여러 가지 뭐 principal component 같은 그런 해석을 통해서 딱 핵심이 되는 굉장히 작은 차원의 데이터들만을 가지고 분석을 해서 분산이 너무 커지지 않도록 학습의 대상을 여러분들이 전처리를 하는 것도 중요한 요소가 될 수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그러한 관점에서 이 분산의 의미를 여러분들이 데이터를 analysis 할 때 특히 신경 써서 봐줄 필요가 있겠다. 그게 이번 수업에서 하고자 하는 내용의 중요한 포인트라고 생각하면 좋겠습니다.
자, 방금 뭐 선형대수에 대한 이야기를 잠시 했었는데요. 선형대수에서 이 mean squared error랑 굉장히 비슷한 개념이 선형대수의 least square라는 겁니다. Least square를 다시 잠시 보자면 어떤 연립방정식의 문제를 풀 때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어떤 데이터로부터 얻어진 행렬 A가 있고 그다음 벡터 B가 있습니다. 그리고 X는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미지수로 이루어져 있는 벡터죠. 그래서 AX라는 벡터와 벡터 B의 이 difference, 차이의 제곱이 minimum이 되도록 만들겠다라는 의미의 X를 구하는 해를 우리가 least square라고 했고요. 그때 해는 일반적으로 벡터 B가 0 벡터가 아니면 이렇게 pseudo inverse의 형태로 해가 주어집니다. 자, 뭐 선형대수에 대한 저의 다른 강의를 참고하셔도 되겠고요. 자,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결국 이 minimum을 시켜주고자 하는 이 대상을 보면 결국 squared difference죠. 그리고 사실은 이 squared difference의 의미를 잘 보면 이 x에 해당하는 여러 가지의 어떤 미지수에 해당하는 것들이 사실 중복이 되어 있는 경우가 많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여기서 식은 딱 미지수는 3개인데 식이 10개라든가 그런 경우가 이런 over constrained 시스템에 해당하는 게 바로 least square를 푸는 일반적인 경우인데요. 어쨌든 square difference를 minimum이 되게 만들어주는 개념이 바로 방금까지 설명했던 이 mean squared error의 minimum이 되게끔 만들어주는 개념이랑 동일한 거죠. 자, 그래서 의미가 굉장히 상통하는 게요. 아래쪽에서의 결국 optimum한 estimation은 결국 평균값이라고 했었죠. 여기서도 마찬가지가 됩니다. 우리가 이 least square를 통해서 구하게 되는 x라는 어떤 미지수에 해당하는 벡터 값들은 일종의 평균적인 값으로 수렴해 가는데요. 그 의미를 한번 살펴보죠. 즉, 이 솔루션 벡터 x는 우리가 연립방정식으로 풀 수 있는 모든 해집합의 평균으로 수렴한다라고 제가 정리를 했는데요. 자, 그 의미를 한번 간단하게 보죠. 자, line fitting인데요. 우리에게 2차원 좌표가 5개가 주어져 있고 이 5개를 가지고 하나의 최적의 직선의 방정식을 구한다. 보통 이런 게 우리가 이제 알고 있는 line fitting입니다. 아마 이 x 구해야 되는 직선의 방정식의 파라미터는 두 개일 테니까 x는 2차원 벡터일 거고요. 지금 a라는 행렬 자체가 미지수 벡터가 5개, 5개의 좌표가 주어져 있는 상황이니까 거기에 대해서 우리가 정리를 하게 되면 아마 이제 행은 5개고 열은 2개인 5 by 2에 해당하는 행렬 뭐 그런 식의 모양이 되겠죠. 거기에 마찬가지로 B도 5개의 행을 갖는 벡터가 될 거고요. 자, 요거로부터 우리가 이제 연립방정식을 풀어서 이제 구한다는 얘기는 뭐냐면 직선의 방정식이란 어떤 두 점을 이용해서 우리가 구하게 됩니다. 따라서 첫 번째와 두 번째 점을 연결하는 직선 또는 두 번째와 세 번째를 연결해서 직선, 이런 여러 가지의 직선의 방정식들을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데요. 지금은 총 5개 중에 2개를 선택하면 되니까 5 combination이 10개의 직선의 방정식을 생각해 볼 수 있고요. 그 10개의 직선의 방정식에 해당하는 계수, 이 미지수 벡터들의 평균적인 값이 이 least square solution이랑 굉장히 유사하게 수렴해 가요. 그러니까 그런 개념으로 이 문장을 적어놨습니다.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무엇이냐? 방금 설명했던 평균과 분산의 관계, mean squared error를 minimum이 되게 만들어주는 optimum한 해가 그 확률 변수의 mean이라고 하는 것처럼 우리가 구하게 되는 이 least square의 관점에서도 우리가 연립방정식으로부터 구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지금은 직선이죠. 라인들이 지금은 10개나 나오는데 걔네들의 평균적인 직선의 방정식을 구한 것이 바로 이 한 번에 pseudo inverse로 구해지는 선형대수의 least square의 solution이다 라고 이해해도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굉장히 일맥상통하게 squared error를 minimum이 되게끔 만들어주는 해는 그 여러 가지 조합에서 구할 수 있는 해집합들의 평균값으로 수렴하는 경향이 있다. 그런 의미를 요 선형대수의 least square와 minimum mean squared error의 평균과 분산의 의미에서 여러분들이 다시 한번 살펴봐도 좋겠습니다.